서울 경찰, 오늘 밤 MBN 본사에 난입해 MBN 사장 톱 칠 검거, 수갑을 채운 톱 칠 위 사진이 화제다. 수천 명 팬들이 한강에서 불꽃놀이 축하, 우리는 무조건 황영웅 편에 섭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황영웅을 폭행 혐의로 고발한 동급생과 전 여자친구가 황영웅의 제보로 경찰에 구속돼 수사에 임했습니다. 황영웅이 정식으로 무죄를 선고받고 연예계로 복귀하는 날이 머지않아 황영웅의 팬들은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노종언 변호사도 차기 인물은 MBN 사장과 엠비씨 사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에스엔에스에서는 MBN 사장이 직접 손태진에게 뇌물을 받고 황영웅에 대한 가짜뉴스를 조작했다는 소식이 퍼졌습니다. 엠비씨도 해당 프로그램을 방송하고 황영웅에 대한 허위 사실이 알려지자 황영웅과 그의 변호사는 엠비엔과 엠비씨를 고소하기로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황영웅이 이 양대 방송사를 상대로 이기지 못했다는 추측을 하던 중 오늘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MBN 관계자는 오늘 밤 수십 대의 경찰차가 MBN 본사 앞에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에스엔에스에는 경찰의 손을 든 불타는 트롯맨 톱 칠 위 이미지가 에스엔에스에 등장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MBN 사장과 칠 인이 경찰에 구속됐다는 소식은 에스엔에스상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황영웅의 소식을 접한 수천 명의 팬들은 오늘 밤 한강에서 축하 불꽃을 터뜨리며 아름답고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수십 명의 취재진이 출연했고 황영웅의 팬들 역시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무조건 황영웅 편을 들었다 고 화답했습니다. 그러나 조사 후 저희는 오늘 경찰이 MBN 사장과 불타는 트롯맨 톱칠을 경찰서에 소환해 조사한 것은 사실이지만 경찰이 수갑을 채우고 있는 사진은 사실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그냥 포토샵으로 만든 사진이고 올린 사람도 에스엔에스에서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이 점차 정의를 되찾고 잃어버린 영광을 되찾으려는 모습에 황영웅 팬들은 여전히 흐뭇해하고 있습니다.